스위칭 전원 공급 장치, 조명 변압기, AC 100에서 240V 소스 어댑터, SMPS, LED 스트립 CCTV용, DC 5V, 12V, 24V, 36V, 48V, 60W, 360W, 600W, 1411원, 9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위칭 전원 공급 장치, 조명 변압기, AC 100에서 240V 소스 어댑터, SMPS, LED 스트립 CCTV용, DC 5V, 12V, 24V, 36V, 48V, 60W, 360W, 600W, 1411원, 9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위칭 전원 공급 장치, 조명 변압기, AC 100에서 240V 소스 어댑터, SMPS, LED 스트립 CCTV용, DC 5V, 12V, 24V, 36V, 48V, 60W, 360W, 600W, 1411원, 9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